수원에 대해 알고 싶은 외국인, 수원이 궁금한 다문화 시민, 어학 실력을 위해 외국어 공부를 하고 싶은 남녀노소 누구나 수원시의 주요 소식을 영어로 만날 수 있게 됩니다. 지난 4월 서류 면접 등의 심사를 거쳐 수원 iTV 글로벌 아나운서로 최종 선발된 대학생, 직장인 등 수원시민 5명. 3개월 동안의 교육과정을 수료하고 수원 소식을 영어로 전하는 글로벌 아나운서로서 활동을 시작하게 됐는데요. 수원시 글로벌 뉴스는 7월부터 수원 ITV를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.
수원시국제교류센터 시민 아나운서와 함께하는
수원 iTV 글로벌 뉴스.
여러분의 많은 시청 바랍니다.
With Suwon iTV Global News,
You are a friend of Suwon City.
수원 iTV
Global News.
글로벌 뉴스.